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이 머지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남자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해병들은 저것들을 환독충이라고 불러요. 내뱉는 산성액도 위협적이지만 저놈들 폭발하는 건 더 장난이 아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후방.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도 대답하지.
자, 내 잘 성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프로토스가 우리를 막고 있다.
가서 도와줘.
놈들을 처치해. 놀랄 것도 없다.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그래서 내가 얻는
에이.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탐지가 필요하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무슨 일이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나. 반드시 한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끝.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남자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얻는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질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추가 감염.
왕저글링들이 몰려와요. 놈들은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좋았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이죠? 예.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악령이 나타났군. 테란이 공격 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으십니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지원 병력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열, 열받게 하지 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난 나쁜 남자야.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지원 병력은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어야 하지 않겠어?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나쁜 남자야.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사나이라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이고, 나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즐길 준비가 되었.
업그레이드 끝.
<laughs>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시작. 한다면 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마음에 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이거면 충분해. 난 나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한다면 한다. 알았다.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한다면 한다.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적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 그래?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모자라.
당장 튀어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바보는 약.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물을 캐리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광물이 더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좋아, 다들 올라타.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바보는
동맹이 전투 중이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날 기다리고 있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보고 싶었다, 이놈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씀하시죠.
강력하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강력하고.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